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중고품 파트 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Why are these sunglasses so cheap이죠? 어, 이 선글라스는 왜 so cheap? 그렇게 싸요? 라는 얘기죠. They are used ones. 자, 여기서 they는 그것들이라는 앞에서 선글라스를 받고 있죠. 우리가 they 하게 되면 그들은이라는 인칭대명사의 복수형만 알고 계시는데요. 얘는 그것들은이라는 지시대명사의 복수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선글라스를 받는 거죠. 그 다음에 used, 우리 앞에서 한번 나왔는데요. 사용한이란 뜻이죠. 네, 여기서는 형용사의 의미죠. 그래서 사용한이니까 그게 뭘까요? 그렇죠. 여기처럼 중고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one은요, 대명사예요. 왜냐하면 뒤에 보면 이렇게 s가 붙었잖아요. 복수형 어미. 여러분, 그 수사는 하나잖아요. one이. 거기에는 s가 붙을 수가 없죠. 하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서 얘기한 선글라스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은 중고예요. Are they in good conditions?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they는 앞에서 얘기한 선글라스를 받기 때문에 they가죠. 그것들은 in good condition이죠. 좋은 상태인가요? 그러니까 상태가 좋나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They are like new죠. 자, 그것들은 새 것 같아요. 같습니다. 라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like은 동사가 아니에요. 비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ing가 붙은 현재 분사가 나오던가 ed가 붙은 과거 분사가 나와야 되죠. 근데 여기 like이 나왔으니까 이 like은 여기서 전치사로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new는요, 형용사가 아니고 새 것이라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We inspected them all이죠. 어, 모두 점검했습니다. inspect 하게 되면 이게 점검하다고 이건 규칙 변화를 하기 때문에 ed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y are these sunglasses so cheap? They are used ones. Are they in good conditions?
They are like new. We inspected them all. 자, 여러분 여기 these는 뭐예요? These의 복수형이죠. 왜냐하면 뒤에 꾸며주고 있는 명사가 sunglasses에서 복수형이 나왔기 때문에 this가 못 나오고 these가 나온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이 유에스이는요. 명사로 쓰이게 되면 사용이란 뜻이 있고요. 동사로 쓰이게 되면 사용하다란 뜻이죠. 근데 얘가 발음이 달라요. 이게 명사로 쓰이게 되면 S 발음이 S 발음이 돼야 되고요. 얘가 동사로 쓰이면 S 발음이 Z 발음이 돼야 돼요. 우리가 보통 에스이로 끝난 단어 중에 이 단어가 명사나 형용사가 되면 S 발음이 나고요. 그 다음에 얘가 동사로 쓰이게 되면 Z 발음이 납니다. 예, 유에스이 말고 이렇게 활용이 되는 단어 알고 계신 거 뭐 있으십니까? 씨엘오에스이라는 단어가 있죠. 이게 형용사로 쓰이게 되면 S 발음이 돼서 close가 되고요. 얘가 이제 동사로 쓰이게 되면 close, 닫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inspect에다가 이디가 붙었어요. inspect에다가 이디가 붙으면 티디로 끝났는데 이디가 붙게 되면 이드죠. 그래서 inspected가 돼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가 them이라는 D와 비슷한, 여러분 지시 대명사가 됐던 인칭 대명사가 됐던 티에이치로 시작하는 단어들은 티에이치 발음이 다 기타 발음이에요. 그럼 기타 발음과 D 발음은 비슷하죠. 그래서 앞에 D를 하지 마세요. 그래서 inspected them all이죠. them이 M으로 끝났는데 뒤에가 all이니까 그대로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them all이죠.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e inspected them all 이렇게 될 거고요. 이디를 붙이는 게 싫다. 왜냐면 이게 규칙 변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아예 원형처럼 하시면 돼요. Inspect them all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주문 파트 일입니다. I ordered my 닭발 two hours ago예요. Order는 규칙 변화합니다. 주문했습니다. My 닭발, 제 닭발을 주문했습니다. Two hours ago, 두 시간 전에 주문했습니다. Where in the world is this요? 자, in the world 하게 되면 도대체라는 idiom이에요. 아예 그냥 외우세요. 그러면 도대체 그것은 어디에 있어요? 라는 얘기죠.
아니, 그러니까 닭발이 어디에 있냐라는 걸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제 출발을 했냐는 의미로 얘기를 하는 거죠. Our delivery guy is in, is on his way예요. One, on one's way 하면 가는 도중이란 얘기예요. 여기 guy가 나왔으니까 남자잖아요. 원래 guy가 놈 녀석이라는 뜻인데요. 요새는 뜻이 확장돼서 man과 같은 뜻으로 어, guy를 쓰죠. 그래서 guy가 남자니까 his가 나온 거고요. 여러분, delivery는 뭐예요? 배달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배달 남자가 가는 중입니다니까 저희 배달원이 가는 중입니다. We are sorry. 죄송합니다. He is almost there. 거기에 거의 다 왔습니다. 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 ordered my 닭발 two hours ago. Where in the world, world is it? Our delivery guy is on his way. We are sorry. He is almost there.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아이고, ordered의 ed 발음은 정확하게 안 하셔도 돼요. 규칙 변화의 ed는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더구나 뒤에가 이렇게 my라는 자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ed 발음 하지 마세요. 그러면 order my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음, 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뭐죠? hour죠. 에이치오로 시작하는 단어는 H가 묵음입니다. 음, 그 다음에 두 시간이기 때문에 s가 붙는데 이건 복수형 어미니까 정확하게 발음을 안 하셔도 되고요. 뒤에가 ago라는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s를 넘겨주시면 돼요. Hours ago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면 I ordered my 닭발 two hours ago 이렇게 되겠죠. 음, 두 번째 문장 is 다음에 it이니까 is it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문장 is 다음에 on이니까 연음시켜서 is on 해주시면 됩니다. Almost가 에스티고요. there이 티에이치니까 에스티티에이치니까 두 번째 생략 almost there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자, 주차 파트 일입니다. Should I leave the key inside죠? 여러분, leave는요 뜻이 두 개가 있어요. 남겨두다란 뜻이 있고 떠나다란 뜻이 있죠. 이거 문장 안에서 어떻게 구분하세요? 남겨두다가 되면 뒤에는 사물 또는 사람이 나오게 되고요. 떠나다가 나오게 되면 장소 또는 교통수단이 나오게 돼요. 근데 여기 보면 키라는 사물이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남겨두다.
제가 남겨둬야 될까요? 열쇠를 inside, 안에다가 그런 얘기죠. 보통 should I blah blah 하게 되면 조언과 충고를 구할 때 이렇게 해, 하죠. Yes, please. 네, 그래 주세요. 여기 yes가 나온 거 보니까 A와 B의 관계는 서로 정중하게 챙겨야 되는 사이예요. 그러니까 yes는 공식적이고 예의적일 때 쓰는 거죠. Keep this ticket with you예요. 당신과 함께 이 표를 유지하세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티켓을 가지고 계세요 정도까지 봐주시면 돼요. The valet service is ten dollars an hour. 자, valet은 대리주차를 얘기하는 거죠. 대리주차 서비스는 an hour, 시간당, 한 시간에 십 달러예요 라는 얘기니까 시간당 십 달러예요. 여기 on을 썼는데요. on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every 내지는 per, 매 마당이니까. 자, 그 다음 이 valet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원래 valet이라는 단어는요, 옛날 중세시대의 신분사회였잖아요. 그때 그 집안의 소소한 그런 일들을 처리해주는 하인을 valet이라고 했어요. 근데 그 대리주차라는 게 일상생활에서 소소하게 해줘야 되는, 처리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valet을 그대로 따와서 대리주차가 valet이 된 겁니다. I'll be back in three hours죠. 여기 be back이 나왔어요. 여러분, be back은 뭐죠? 돌아오다. 비슷한 뜻으로는 뭐가 있어요? Come back. 그리고 또 비슷한 뜻으로 뭐가 있어요? 한 단어로 return. Return은 제자리로 돌려놓다라는 이, 이 얘기가 있죠. 뜻이 있죠. 사람이 제자리로 돌려지는 거니까 그게 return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in전치사가 나왔는데 여기 in전치사는요, 뭐뭐 안에, 뭐뭐 후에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는 뭐뭐 후에. 굳이 비슷한 걸 찾자면 after와 같은 뜻이에요. In 다음에 시간과 기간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나오게 되면 in은 안에라는 뜻이 아니라 후에가 돼요. 그러면 또 질문을 하세요. 여기에 진짜로 뭐뭐 in 안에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 뭘 써야 돼요, 선생님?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within이라는 전치사가 있어요. 뭐뭐 이내에. 이걸 쓰시게 되면 뭐뭐 안에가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hould I leave the key inside? Yes, please. Keep this ticket with you. The valet service is ten dollars an hour. I'll, back, I'll be back in three hours.
자, should 다음에 I예요. 연음시킬게요. Should I 해주시면 되고요. 어, 케이이티로 끝나는 단어는 이 사운드가 이 발음이에요. 그래서 티켓이 아니라 티켓이에요. 그 다음에 with의 티에이치는 무성음의 번데기와 유성음의 기타가 다 되는데요. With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죠. 그래서 무성음을 하는 것보다는 유성음을 하시는 게 더 나아요. 그러면 이거 유성음의 기타죠. 그러면 유성음의 기타는 우리나라 발음으로 굳이 바꾸면 뭘까요? 디귿 발음이죠. 그래서 뒤에 u가 나오니까 연음시켜서 with you 이렇게 되겠죠. I will의 줄임말, 우리가 보통 I'll이라고 하시는데요. 이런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뒷단어를 좀 용이하게 하시려면 아예 묵음처럼 약화를 시키세요. R. 그 다음에 back 다음에 in이니까 back in. 그럼 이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ll be back in three hours 이렇게 되겠죠. 자, 남자친구 파트 원입니다. Dad, can you make time this weekend? 자, can you 나왔습니다. 여러분, can you는 뭐죠? 부탁할 때. 여러분, 부탁하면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뭘로 바꿀까요? Could you? 그러면 아빠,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make time. 시간을 만드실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시간을 내실 수 있어요? Sure, 물론이지. 이게 아빠와 자녀 관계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앞에서는 yes please, 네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아빠랑 자녀 관계에 yes를 쓰게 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sure를 썼고요. What's the occasion? 자, occasion 하게 되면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 특정한 때나 기회예요. 그러면 무슨 어, 특별한 때인데 라는 얘기죠. 그래서 무슨 특별한 일인데 라고 물어보는 거죠. I wanna show you my boyfriend. 자, want 동사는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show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show는 무슨 뜻이에요? 보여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저는 보여드리고 싶어요. 당신에게 my boyfriend, 내 남자친구를. 자, who is he? 그는 누군데? Who does he do? 이거 정확하게 그냥 직역하면 그는 무엇을 하는데죠. 어, 지금 뭘 하느냐는 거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요새는 무슨 뜻이냐면 어, What's your job? 직업이 뭐야? 라고 얘기할 때와 비슷한 뜻을 써요. 그래서 우리도 한국말로 너 뭐 하는데? 라는 건 지금 뭐 하고 있냐는 뜻이 아니라 무슨 일을 하냐는 직업을 물어보죠. 네, 그거와 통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Dad, can you make time this weekend? Sure. What's the occasion? I want to show you my boyfriend.
Who is he? What does he do? 여러분, can 다음에 you예요. 연음시켜서 can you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치 발음하지 않아요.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What's. 그 다음에 occasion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모음이죠. 그래서 the occasion이죠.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hat's the occasion? 자, 그 다음에 우리 첫 번째 문장이 의문문인데요. 얘는 문장의 끝을 올릴까요? 내릴까요? 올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이 dad라는 아이는요, 지금 부르는 말이에요. 호칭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문장 성분상 영향을 안 미치고요. 영향을 미치는 건 can이라는 조동사죠. 그래서 문장의 끝은 올려주셔야 됩니다. want가 t로 끝났는데 to가 다시 t죠. 그래서 앞에 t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 want to고요. T 사운드 앞이 N 사운드고 N 사운드 앞이 모음이고 T 사운드 뒤에가 모음이에요. 그럼 문장 그 위치상 N이 강하고 T가 약합니다. 그럼 두 개의 T를 다 발음을 안 하고요. 자, 여러분, 이 to는 뭐예요? to부정사를 만드는 to죠. to부정사를 만드는 to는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습니다. 모음이 강세를 못 받으면 어 발음되죠. 그러면 터가 됐는데 앞에 뒤에 t를 다 안 해버리니까 n이 넘어가죠. 그래서 wanna 이렇게 되겠죠. 공포 파트 일입니다. I scared of spider. 나는 거미가 무서워. Scared 하게 되면 무서운이라는 형용사가 되지요. 그 다음에 of 하면 대상이 나와요. 그러면 무엇을 무어, 무서워하다라는 얘기죠. I hate them. 나는 그들, 그것들이 싫어. 너무 싫어. 자, are you scared of anything? 너는 뭐 무서워하는 거라도 있어? I'm afraid of height. Height 하게 되면 이게 높이예요. 이 height는 어디서 왔을까요? High에서 온 거예요. High는 뭐예요? 형용사죠. 높은. 자, 거기에다가 t를 하나 더 붙여주시고요. 앞에 그 자음 뒤에 I 앞에 e를 붙였어요. 그래서 height 하게 되면 높이예요. 그럼 나는 높이가 두려워져. 이거 우리 뭐라고 해요? 고소공포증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 I can even climb a tree. 자, 나는 여기 even은 심지어라고 쓰인 거예요. 그럼 나는 심지어 나무에도 못 올라. 여러분, climb 하면 오르다, 올라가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m scared of spider. I hate them. Are you scared of anything? I'm afraid of height.
I can't even climb a tree. 자, scared죠. S 사운드 뒤에 무성음 C이기 때문에 scared죠. 근데 뒤에 of가 있네요. 연음시키면 scared of죠. 근데 T는, 아, D는 T랑 사촌이고 D가 지금 무, 모음과 모음 사이 꼈죠. 한 번 더 약화할게요. Scared of 이렇게 되시는 거죠. Spider가 맞는데 S 사운드에 무성음 P니까 쌍자음 spider. 그러면 I'm scared of spider 이렇게 되겠죠. Afraid 다음에 of예요. D 사운드 연음할게요. Afraid of. 다시 D 사운드 모음과 모음 사이 약해할게요. 약화할게요. Afraid of 여기까지 가실 수 있죠. 자, 여러분 tree는 T R 사운드죠. 그래서 R 사운드 조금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Q R. 우리 이 공포라는 이 situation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그쵸? Height에서 G H, 아이디의 G H 묵음이에요. 또 하나 더 있어요. Crime의 엠비로 끝나죠. 그럴 때는 B가 묵음이에요. 그럼 이렇게 발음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으세요? 새끼 양, 양고기가 뭐예요? Lamb이잖아요. 여기서도 B가 묵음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 해보면 B가 발음이 안 나니까 M이 넘어가면 되죠. Climb a tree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수선 파트 일입니다. Could you lengthen these sleeves? 죠? 자, could you 나왔어요. 여러분, could you는 뭐죠? 어, 이거 한 단계 낮춰주면 뭐예요? Can you죠? Can you는 뭐예요? 부탁이잖아. 부탁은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lengthen이에요. Lengthen은 뭐냐면 늘리다라는 동사인데요. 얘는 어디서 왔을까요? Length예요. Length가 뭐예요, 여러분? 이거는 명사로 길이에요. 그럼 얘는 또 어디서 왔을까? 얘는 long에서 온 거예요. Long은 형용사로 어, 길이가 긴이죠. 자, 형용사에다가 th를 붙이고요. 끝에 앞에 모음을 e로 바꿔줘요. 그러면 length 하게 되면 명사 되고요. 거기에다가 다시 접미사 en을 붙이게 되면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늘리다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sleeve는 뭐죠? 어, sleeve는 소매죠. 근데 소매인데 왜 s 붙였어요? 그렇죠. 우리 소매는 어디에 입혀지는 거예요? 팔에 입혀주죠. 팔은 왼쪽 오른쪽이니까 S 붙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도 this의 복수형인 these가 나온 거죠. 그럼 이 소매를 좀 늘려주실 수 있을까요? That's not a problem at all. 여기서 보셔야 될 게 not at all이에요.
전혀 뭐뭐가 아니다. 그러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조금 더 문제가 안 돼요. Present this receipt when you pick it up. 자, 여기서 보면 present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자, present 보시게 되면 이건 여기서 동사예요. 이게 지금 명령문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요. P R E S E N T는요. 명사로 쓰이고 형용사로 쓰이고 얘가 동사로 쓰이는데요. 발음이 달라요. 얘가 명사나 형용사로 쓰이게 되면 이게 이 발음이 이 발음이 돼야 돼요. 그래서 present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명사나 형용사로 쓰이면 present에서 이 발음이 묵음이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 presentation이라고 얘기하죠. 그게 뭐야? 발표할 때 보여주는 거잖아요. 발표가 보여주는 거. 그래서 얘가 동사로 쓰이면 present에서 이거는 보여주다. 그 다음 receipt 하면 영수증이죠. 그러면 당신이 pick up이에요. 우리 pick up 하면은 찾아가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이게 되면 차로 데리고 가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그것을 찾아가실 때 이 영수증을 보여주세요 라는 얘기죠. 우리 앞에서 보여주다 못 썼어요. show 썼죠. 근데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말, 그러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말인 present를 쓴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I got it. 우리가 음, 여기서 got은 get의 과거형이죠. 그러면서 여기서 get 동사는 무슨 뜻이에요? Understand. 이해하다. 그래서 I got it 하면 관용적으로 그냥 알겠습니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I'm sorry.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ould you lengthen these sleeves? That's not a problem at all. Present this receipt when you pick it up. I got it. Could 다음에 you예요. 연음시킬게요. Could you. 그 다음에 어, not 다음에 a예요. 연음시킬게요. 그러면서 약화 not a. At 다음에 all이에요. 연음하면서 약화 at all. 그럼 이 문장 That's not a problem at all 이렇게 되겠죠. 자, present가 엔티인데 this가 티에이치죠. 이거 마찬가지로 제가 대명사는 기타 발음이라고 했죠. 자음이 세 개 겹치니까 두 번째 안 합니다. Present this 어, 그 다음 when 다음에 you예요. 연음시켜서 when you 해주시면 되고요. Pick 다음에 it이면서 여, pick it. 그런데 뒤에 up이 있으니까 다시 연음하면서 약화 pick it up.
자, 그럼 이 문장 present this receipt when you pick it up. 여러분, 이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이 하나 있어요. 그쵸? receipt이라는 단어가 일곱 철자인데 발음이 좀 짧죠? P가 묵음이에요. receip이 아닙니다. receip이 돼야 돼요. 어, 그래서 이 문장 천천히 읽어보면 present this receipt when you pick it up 이렇게 되겠죠. got 다음에 it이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got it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today's quiz는요. present의 뜻을 써주시는 거예요. 교재에서 배운 뜻 써주시면 되고요. 오늘 today's tip은요. Zero trust예요. 제로라는 건 영이라는 거죠. 없다란 얘기고 trust는 신뢰라는 명사와 신뢰하다라는 동사가 다 되죠. 그래서 아무것도 신뢰하지 않는다란 얘기죠. 전제로 한 사이버 보안 모델로 내부에 접속한 이용자에 대해서도 무조건 신뢰하지 않고 검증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개념이다. 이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이자 포레스터 리서치 수석 연구원이었던 존 킨드버그가 이천십 년에 제시한 개념으로 신뢰가 곧 보안 취약점이라는 원칙을 내세운 것이다. Zero Trust는 전체 시스템에서 안전한 영역이나 사용자는 전무, 없다는 얘기죠. 는 것을 기본 전제로 한 뒤 내부자 여, 어, 여부와 상관없이 인증 절차와 신원 확인 등을 철저하게 검증하고 접속 권한을 부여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새 그 인터넷상, 즉 사이버상에서 여러 가지들을 처리해요. 뭐 은행 처리도 하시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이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보안이 취약하다는 거죠. 한번 누구한테 이게 뚫려버리게 되면 개인정보가 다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무슨 포털 사이트에 개인정보가 다 넘어갔다 뭐 이런 게 계속 정, 뉴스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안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모두를 다 처리를 할 수 있는데 그게 뒤집어지게 되면 내가 거기 사이트에 가입만 했다는 그 하나로 다른 걸 어떻게 검증하지 않고도 여러 가지를 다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 그 개인정보를 도용하게 되면 내가 하는 것처럼 모든 거를 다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안의 어, 취약점이 문제라는 게 이제 대두가 되니까 이거를 어느 누구도 무조건 신뢰하지 않는다. 그래서 zero trust예요. 그래서 인증 절차와 신원 확인 등을 철저하게 검증하고 접속 권한을 부여해야 한다는 원칙에서 나온 게 Zero Trust예요. 자, 오늘은 Zero Trust까지 봤고요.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